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잠언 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친아들이 됩니다. 영적으로 엄청난 변화가 질적으로 일어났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영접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영, 성령께서 친히 임재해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나도 있고 주님도 계시고 주님의 영이시니까 나도 있고 주님도 계시는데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함께 있으면 그 질서가 주님은 주인이고 주님은 머리가 되시고 나는 지체가 되고 주님은 주관자가 되시고 나는 주님을 믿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원을 받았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죠. 주님이 주인으로 계시고 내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머리로 내가 영접하였잖아요. 그러면은 주님의 인도하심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주님이 주관하시는 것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그것을 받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품고 그것을 즐기고 그것을 따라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에요. 그런데 겉으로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실제적으로는 주님하고 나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이 그냥 나 혼자서 내가 알아서 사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자비를 베풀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질서상 누가 머리예요? 주님이 머리죠.
나 혼자 살면은 죄의 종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죄의 종에서 벗어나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전적 주님을 믿고 주님의 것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주님의 지식을 나의 것으로, 주님의 판단을 나의 판단으로, 주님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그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 생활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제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주님이 친히 함께 계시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갔잖아요. 그것이 하나님과 연합된 그림이에요. 애굽의 노예 생활할 때는 애굽의 왕에 소속돼서 거기에서 눌림받고 살았잖아요. 이제는 거기에서 해방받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라가고 믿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들을 줄 알아야죠. 이거 나의 생각인지 아니면은 주님의 인도하시는 말씀인지 분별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나의 마음에 나타나는 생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죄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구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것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나에게 일어나는 감정, 죄로부터 오는 감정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감정인지 분별을 해야 돼요. 분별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잘 기록해 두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인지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음성인지 구분해야 됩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책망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 자신이 하나님의 것과 죄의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살았다. 그리고 내 백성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지 아니했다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셨어요. 주님은 보혜사로서 항상 함께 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주인으로서 그 일을 하시는데 내가 그것을 구별을 못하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습관 따라서 거절해버리고 제 성품에서 오는 생각을 따라서 가버리는 이러한 수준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떠나시는 적이 없어요. 그분이 나의 머리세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세요. 그분이 나의 구원이세요. 그분과 연합된 나 자신은 그분으로 인하여서 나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친아들이 되었어요. 그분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어요. 그분의 보호를 받는 자가 되었어요. 이제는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믿을 줄 알고 들을 줄 알고 그 생각을 따라갈 줄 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나에게는 인도자가 필요해요. 구원자가 필요해요. 나를 돌보아 주실 분이 필요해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판단해 주실 분이 필요해요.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 너무너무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이기 때문에 주님이 항상 같이 계셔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판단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분을 믿고 살면은 그것이 나의 행복이요, 그것이 나의 안전이요, 그것이 나의 형통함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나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을 떠나버리면은 죄의 속임수에 빠져버리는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죄가 주는 사망의 감정에 그냥 사로잡혀버립니다. 이러한 자를 나의 머리가 되시는 나에게 친히 오신 그분이 항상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인도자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거 인정하시죠? 구원받은 자는 구원받지 아니한 자와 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자요. 그분과 나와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연합으로 되어 있는 존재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는 주님의 것이 항상 나타나요. 주님의 것을 믿고 주님의 것을 따르고 주님의 것으로 누리고 살아가야 되겠죠? 오늘 잠언 일 장 십 절과 십오 절에 보면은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우리는 누구와 함께 가야 되겠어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맞죠? 하나님과 같이 사는 거예요. 반대의 삶이 뭐예요? 죄 성품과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악한 자가 나를 얼마든지 유혹이 나타난다는 전제죠. 나에게 죄 성품이 살아있으니까요. 거기에서 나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어떤 유혹? 주님 따라가지 말라고요. 너의 머리를 부인하라고요. 너가 머리가 되어서 너가 주관자로 살아라고 부추깁니다. 나의 보호자가 없으면은 우리는 죄의 밥이 됩니다. 죄가 주는 논리를 인간이 이길 것 같습니까? 죄가 준 논리를 인간은 진리로 받아들이는 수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은 우리는 백 퍼센트 죄가 주는 논리에 빠져버립니다. 보호자가 절대로 필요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 하나님이 절대로 필요하지요. 어디로 가야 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죠. 먹을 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실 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뱀과 전갈과 무서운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곳을 통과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나갈 수 있습니까? 항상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길이에요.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인생길입니다. 그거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따라갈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나의 평강이요. 그것이 나의 소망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들에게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이 있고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있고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잘 설명하고 계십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성령이 같이 있는 사람, 성령과 함께 사는 사람, 성령을 머리로 삼고 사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런 자에게 육체의 소욕, 죄의 성품의 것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천국 갈 때 우리가 이 몸을 벗어버릴 때야 비로소 죄하고 영원히 결별됩니다. 그날까지는 죄의 성품이 살아서 나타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죄의 성품은 하나님하고 멀어지도록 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도록 하고 너의 보호자를 부인하게 하고 함께 계시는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도록 항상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원받은 자들, 나의 머리가 되시고 나의 행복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의 것인지 아니면은 나의 원수가 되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인지 분별하면서 선택하고 그것을 누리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배우고 훈련하고 성장하고 또 배우고 훈련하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육신에서 나오는 소리는 잡음이 많아요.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마치 들에 불이 붙으면은 불이 번지듯이 이 죄 성품에서 나오는 생각은 나의 마음을 아주 불편하게 하고 독성이 자꾸 나오게 하고요. 아주 교만이 나오게 하게 하고요. 그냥 가시와 엉겅퀴와 같은 것이 나와서 나를 평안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괴롭히고 나를 더 조이는 그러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거 빨리 버려야 됩니다. 따라가지 않아야 돼요. 나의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평강이 옵니다. 거룩한 평강이 와요. 거룩한 기쁨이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잠잠한 평강이 임합니다. 죄에서 오는 것은 이런 이유 저런 이유가 다닥다닥 붙습니다. 자꾸 붙어요. 그것은 죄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분해야 돼요. 하나님의 것은 햇빛과 같이 조용하게 잠잠하게 깊은 데서 나타나고요. 죄의 것은 마치 바람 불면은 파도가 치듯이 내 마음에 그냥 파도가 일어납니다. 빛을 가까이 할수록 사물이 잘 분별이 되듯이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죄의 성품에서 오는 것과 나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더욱더 쉽게 분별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분별은 잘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에서 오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 보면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그렇죠? 인도자를 따라서 사는데 평안하죠. 재앙이 없죠. 나라는 존재에 하나님의 영이 연합되어 있는 신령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도록, 그리고 나에게서는 나의 보호자요, 나의 인도자요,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항상 나타나신다는 것을 알고 주님의 것인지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인지를 분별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따르면서 살아야 됩니다. 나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과 평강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나의 복이요, 죄와 연합해서 살면은 그것은 불행이 됩니다. 이러한 믿음 생활 여러분 잘 하시도록 계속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훈련하고 배우고 훈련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 거룩한 영광스러운 삶을 잘 마치고 천국 가는 그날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